작은 시골 마을에서 한 경찰이 과속을 하던 차를 급히 세웠다. 경찰관님. 그 남자가 사정을 하려 했다. 제 얘기 좀 들어주세요. 조용히 하세요. 경찰관이 명령했다. 반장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요. 하지만 경찰관님, 제가 기니 말씀을 좀 조용히 있으라고 했잖아. 당신은 감옥에 갈 거야. 몇 시간 후 경찰관이 그 남자에게 돌아와서 말했다. 오늘 당신 운이 좋아. 반장이 딸 결혼식에서 돌아오면 기분이 좋아 있을 테니 라고 말했다. 그러자 남자가 대답했다. 그럴 것 같진 않아요. 제가 바로 그 신랑인데요. 60세가 넘으면 60세 이후 여성에게 꼭 필요한 네 가지는 돈, 건강, 친구, 딸. 60세 이후 남편에게 꼭 필요한 다섯 가지는 부인, 마누라, 처, 아내, 와이프.